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 인터뷰 화제인 김주영입니다. 4월 한국의 자동차 수출이 61억 달러로 역대 4월 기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완성차 기업의 실적이 호조를 보이면서 자동차 부품 기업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는데요. 오늘 파워 인터뷰 화제인에선 모베이스전자 이광윤 대표 모시고 사업 계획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들을 위해서 모베이스전자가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모베이스 회사는 창립한 지가 한 45년 되는 회사로서 처음에는 저희들 자동차에서 아주 중요한 키 세트를 만드는 회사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자동차의 전장부품 스위치의 가장 기본인 스위치를 시작해서 지금은 자동차의 편의시설을 컨트롤하고 제어하는 그런 전자기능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네. 네.
향후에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충전이나 그리고 편의장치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의 배터리를 제어하는 그런 기술이라든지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다 친밀하게 나타내주고 편의성 있는 편의장치를 개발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참 많습니다. 시장 내 모베이스전자의 입지가 어느 정도인지, 다른 회사와 비교해서 어떤 차별화된 강점들이 있는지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들이 자동차 부품을 한 지가 약 한 45년이 됩니다.
네.
그 지나간 시간 동안에 저희들이 자동차의 부품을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는가를 고민한 기간이 긴 관계로 우리가 만드는 제품은 좀 더 자동차 사용자에게 친화적이고 더 사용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검토하고 연구하는 데 저희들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자동차 회사들이 발전하고 그리고 또 흥망성쇠가 있습니다만은 자동차 부품 업계 또한 그렇게 그게 부침이 많습니다.
네.
저희 모베이스 전자는 이 전자 부품의 영역에서 토종기업으로서 타 글로벌 회사에 뒤지 않는 그런 회사로 점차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모베이스전자의 주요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침투율이 10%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전기차가 회사에 미치는 구체적인 영향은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
예, 지금 많은 화주회가 컨벤셔널한 차에서 전기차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에는 선진국은 약 한 50%에서 60%, 그리고 개발도상국에서는 한 15% 정도의 전기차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느 정도의 컨벤셔널한 자동차는 생산될 겁니다.
네.
근데 저희들 같이 진보하고 발전하고 싶은 저희들은 전기차에 대한 준비도 많이 해야 되죠.
네.
전기차가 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그거를 제어하는 로직 시스템 엔지니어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 회사는 약 한 400명의 연구원을 데리고 기구물뿐만 아니라 기구물과 그리고 전자제품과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까지 다 개발을 하고, 그게 조금 전에 이야기하다시피 내구력 테스트를 만족해야 되니까 그 내구 테스트까지도 완전히 다 해서 신제품을 고객사에게 소개시켜드리고 그런 것까지 저희들이 일괄로 해줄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전기차 시장이 커지고 있다 보니까 최근 모베이스전자에서 중동에 다녀왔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중동 진출과 관련한 계획을 좀 갖고 계신지요?
예, 항간에 상당히 인기 있는 화제가 되고 있는 그런 나라의 전기차 개발한다고 지금 시작하고 있었어요.
네.
저희들 직원들이 가서 저희들이 지금 여러 가지 전기차에 대한 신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선으로 전기를 충전시키는 그런 기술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저희들이 공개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저희들이 이거를 연구하고 있다면은 다른 경쟁자들한테 자극이 될 수도 있고 한데요. 저 오늘 저를 초청해 주셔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오픈하는 겁니다.
네, 와. 네, 감사합니다.
그 부분을 저희들이 소개를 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그쪽도 그거를 원하니까 아주 지금 아무도 그런 장치를 개발한 전기차 회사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최신의 기술을 저희들이 연구하고 있는 것들을 소개시키니까 그쪽에서 아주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더 구체화되고 나면은 그 집이 다음 또 한 달 반 후에 미팅을 갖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좀 더 진행이 되면은 저희들이 확실하게 성과를 올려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그룹 르노, 베트남 전기차 제조사 빈패스트와 전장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어떤 계약 내용이었을까요?
저희들이 여러 회사들, 다국적 회사와 프랑스를 국적으로 두고 있는 회사, 스웨덴을 국적으로 두고 있는 회사, 뭐 미국의 국적을 두고 있는 회사와 거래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좀 전에 말씀하신 베트남의 빈패스트하고는요, 저희들 스위치류 그리고 좀 특징적인 하나를 소개시켜 드린다면은 레이더 기술을 이용해서 뒤에 승객이 앉아 있는 위치라든지 물병 위치 있는 것까지도 탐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들이 깔고 공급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개발해서 공급하고 있고, 그 기술을 이용해서 다음은 저희들이 어떤 걸 꿈꾸냐 그러면은 운전사의 맥박수, 호흡수를 모니터링해서 특별하게 비상시에는 조치를 하고 연락을 해주시는 운전사 모니터링 시스템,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까지도 저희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제네시스 차량에 적용되는 필기 인식 조작계가 반응이 좋다고 들었습니다. 필기 인식 조작계라고 하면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어떤 기계인지 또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현대자동차가 제네시스에 처음으로 적용한 시스템입니다. 필기구라는 근데 약 원판형으로 생긴 데서 손으로 글을 쓰면은 글을 감지해서 내비 시스템에 작동을 할 수도 있고 전화를 걸 수 있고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네.
그거는 제네시스에 적용돼서 최초의 제네시스에서 지금 제네시스 전 모델에 확대 적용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최고급 제네시스 모델의 뒤쪽에 armrest 부분에 스크린 화면에 앞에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예전에는 일반적인 스위치로 했었잖아요. 지금은 모니터에 그게 떠서 모니터를 터치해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저희들이 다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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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예, 많은 좋은 반응이 있고요. 저희들 더 친밀감 있고 더 디자인 좀 더 이쁘게 디자인한다 그러나 그런 것도 있고 더 기능을 보완해서 터치감도 우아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거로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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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에도 좋고 성능도 좋아서 자동차 이용자들의 호응이 크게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예, 실제로 아주 좋은 반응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모베이스전자의 비전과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임 후 불과 2년 만에 몇 년간 지속됐던 적자를 흑자로 전환시켰습니다. 그 비결이 궁금한데요.
예, 저희들 회사가 최근 한 10년간 경영진이 세 번째 바뀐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업원 전체들이 신뢰에 대한 정도가 좀 떨어져 있었습니다. 제가 오고 나서 저희들 전 직원들과 같이 한 달에 한 번의 조반장 미팅을 하고 그리고 전 직원들의 경영 설명회를 자주 했습니다.
네.
하면서 우리는 투명하게 회사를 운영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하고 약속한 거는 꼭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매달 되는 저희들 경영 성과를 매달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을 갖고 개발하는 부분도 우리 직원들과 공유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만 1년을 그렇게 노력하다 보니까 전 직원들이 마음의 문을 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저희들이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효율적인 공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방식으로 업무를 바꾸는 것도 거부하지 않고 협조를 해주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흑자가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런 저희들 노력을 저희들 주 고객사가 잘 알고 작년에 반도체 문제, 물류 대란의 문제가 있었는데요.
네.
그때 고객사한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그 고객사가 저희들이 노력을 하는 것들을 쭉 관찰하고 저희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저희 직원들한테도 신뢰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고객한테도 꼭 신뢰를
네, 중요시하시는군요.
드려야 되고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꼭 고객사한테도 필요로 하는 열심히 하고 정직하고 신뢰를 하는 그런 기업으로 고객사한테 보답을 하려고 합니다.
매출 1조 원 클럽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올해 매출 1조 원 돌파가 실제 가능할지 실적 전망에 대해서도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매출 실적 1조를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작년에 한 9,220억 정도 했죠. 근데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3년을 저희들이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한 3년 안에는 꼭 가야겠다.
네.
왜? 그 정도는 저희들이 성장을 해야지만이 종업원들에게 꿈을 줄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희들이 그 3년이라는 세월을 목표를 삼았습니다만은 내부적으로 저희들이 조심스럽게 그걸 당겨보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좀 당겨질 것 같아요.
네, 좋은 실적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지속적인 연구개발이 항상 요구되는데요. 전기차, 자율주행 외에 기업에서 신사업으로 투자하고 개발하는 분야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자동차의 부품 메이커로서요, 자동차 부품업을 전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발전해 감에 따라서 좀 더 편의성이 있는 그런 제품들을 저희들이 소개시켜 드리자.
네.
예를 들면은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공중 안에서 홀로그램을 이용해서 터치를 한다든지, 그래서 조작기를 공중에서 이래 터치를 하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와.
더 편리하고.
네.
이런 것들을 저희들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에 저희들 쓰지 않은 제품들을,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자동차에서 써서 고객이 더 편리하고, 또 이런 제품을 우리 자동차에 꼭 적용하고 싶다 할 정도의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 고객한테 봉사를 하고, 그리고 그 자동차를 산 소비자들한테 만족을 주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베이스전자의 앞으로 비전과 목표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들 모베이스전자는 고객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꼭 필요하는 회사로 남고 싶습니다. 그리고 종업원들한테는 가장 즐거운 직장을 만들어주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면은 기분 좋게 와서 기분 좋게 일하고 퇴근하는 그런 회사로 만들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 경영진들이 더 직원들한테 미래 비전을 제시하면서 시장 개척에 저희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개척해야 되겠죠.
네.
저는 고객과 만나는 최일선에 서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고객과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무리 멀고 힘들어도 고객을 만족시키는 그런 회사의 대표가 되고 싶습니다.